자, 두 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상반기 탑 10 네, 선정이 됐습니다.
현역가왕3 7회 예고 영상이 시즌 초반 가장 뜨거운 논쟁을 불러일으켰다. 작곡가 윤명선이 골든티켓 사용 여부를 묻는 질문에 던진 한마디, 빈예서는 아니다라는 짧고 단호한 발언 때문이다.
양준 오빠가 얘기했다고 하더라고요.
한순간의 코멘트였지만 생존이 걸린 경연 프로그램에서 영향력이 막강한 심사위원이 가장 주목받는 참가자를 공개적으로 배제했다는 점은 적지 않은 파장을 낳았다. 그러나 윤명선의 심사 스타일과 프로그램의 구조, 그리고 빈예서가 지금까지 보여준 행보를
예서 이제 안 그래도 작가님이 우리 예서는.
종합해보면 이 발언은 표면적으로 보이는 차가운 부정과는 전혀 다른 의미를 담고 있을 가능성이 크다. 전문가들 사이에서 가장 설득력 있게 제기되는 해석 중 하나는 빈예서가 애초에 탈락 위기에 놓여 있지 않다는 점이다. 골든티켓은 본래 탈락 위험에 놓인 참가자 중 잠재력이 충분한 인물을 구제하기 위한 장치다. 만약 빈예서가 7회 무대에서 이미 높은 점수를 받았거나 안정권에 진입했다면 그녀에게 골든티켓을 쓰는 것은 오히려 제도의 취지에 어긋난다. 이 관점에서 빈예서는 아니다라는 말은 실력에 대한 부정이 아니라 특별한 보호가 필요 없는 참가자라는 암묵적 인정으로 해석될 수 있다. 생존 프로그램에서 누군가가 구제 대상에서 제외된다는 사실은 역설적으로 그만큼 탄탄한 위치에 서 있다는 신호일 수도 있다. 빈예서는 시즌 초반부터 나이를 뛰어넘는 발성 안정감, 섬세한 감정 표현, 그리고 쉽게 대체할 수 없는 음색으로 주목받아왔다. 이러한 흐름이 7회까지 이어졌다면 그녀가 안전권에 포함되는 것은 자연스러운 결과일 수 있다. 윤명선 작곡가의 골든티켓 사용 철학 역시 중요한 변수다. 그는 이미 완성형에 가까운 참가자보다 아직 다듬어지지 않았지만 성장 가능성이 분명한 인물에게 기회를 주는 심사위원으로 알려져 있다. 즉, 골든티켓은 가장 잘하는 참가자에게 주어지는 상이 아니라 한 번 더 무대를 볼 가치가 있는 인물에게 주어지는 기회다. 이런 맥락에서 빈예서를 제외한 결정은 전략적인 판단일 수 있다. 윤명선은 이번 선택을 통해 탈락 위기에 놓였지만 잠재력이 남아있는 다른 참가자에게 생존의 기회를 주려 했을 가능성이 크다. 장기 레이스로 구성된 음악 경연에서 모든 참가자가 동일한 출발선에 서 있는 것은 아니다. 골든티켓은 그 불균형을 조정하기 위한 장치이며 반드시 가장 화제가 되는 이름을 위한 카드일 필요는 없다. 또 하나 주목할 해석은 윤명선의 발언이 의도적인 심리전일 가능성이다. 그는 원래 천재라는 수식어를 단 참가자에게 쉽게 칭찬을 주지 않는 심사위원으로 유명하다. 어린 나이에 주목받는 참가자일수록 과도한 인정은 성장의 발목을 잡을 수 있다는 판단 때문이다. 빈예서를 골든티켓 논의에서 공개적으로 제외한 것은 그녀에게 안주하지 말라는 메시지를 던지는 방식일 수 있다.
보호받는 존재가 아니라 언제든 스스로 실력으로 증명해야 하는 경쟁자로 서게 만드는 것이다. 이런 방식은 냉정해 보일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한 아티스트를 단순한 천재 소녀가 아닌 완성도 높은 음악인으로 성장시키기 위한 과정일지도 모른다. 윤명선이 원하는 것은 안정적인 참가자가 아니라 극한의 압박 속에서도 무너지지 않는 진짜 강자일 가능성이 크다. 늘 익숙했던 어머니들의 잔소리 대신 스튜디오는 웃음과 따뜻한 시선으로 가득 찼다.
이야.
그 중심에는
이렇게 또 만나게 되고. 와.
지난주 방송된 SBS 예능 프로그램 미운 우리 새끼는 그 어느 때보다도 특별한 분위기를 자아냈다로 많은 공감을 얻어왔다. 하지만 이번 주 방송은
챙겨온 선물을 또 아이돌스러운.
전혀 다른 결을 보여줬다. 스튜디오는 유난히 부드러웠 배우 심형탁과 그의 아들 하루의 등장이라는 뜻밖의 변화가 있었다. 노총각 아들 관찰 예능으로 잘 알려진 미우새는 그동안 어머니들의 솔직하고 때로는 날카로운 시선을 겨 스튜디오에 들어선 하루는 커다란 눈망울과 해맑은 미소로 단번에 시선을 사로잡았다. 과한 연출도 긴 설명도 필요 없었다. 하루가 그 자리에 있고 어머니들의 표정에는 미소가 떠나지 않았다. 그 이유는 단 하나, 프로그램 역사상 최연소 출연자인 하루의 등장 때문이었다. 심형탁의 품에 안변을 호기심 가득한 눈으로 바라보는 모습, 그리고 가끔씩 드러나는 장난기까지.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하루는 스튜디오의 모든 어머니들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았다. 라는 사실만으로 분위기는 자연스럽게 따뜻해졌다. 하루의 매력은 단순히 귀여운 외모에 그치지 않았다. 또박또박 인사하는 예의 바른 태도, 주악의 아들이 아닌 모두가 사랑하고 아끼고 싶은 국민 조카로 자리 잡았다. 그동안 심형탁은 인형을 향한 남다른 애정과 독특한 취향으로 대중에게 기억돼 왔다. 어머니들은 마치 자신의 친손주를 바라보듯 흐뭇한 표정을 지었고 하루의 작은 행동 하나하나에 웃음과 감탄이 이어졌다. 그 순간 하루는 더 이상 심형탁인 아버지였다.
하루가 낯선 환경에서 긴장하지 않도록 계속해서 말을 걸어주고 작은 행동 하나에도 세심하게 반응하는 모습에서 깊은 부성애가 고스란히 전해졌다. 하지만 이날 방송을 통해 공개된 그의 모습은 완전히 달랐다. 그는 더 이상 혼자만의 세계에 빠진 남자가 아닌 아들의 한 걸음 한 걸음을 놓치지 않으려는 헌신적인 단연 하루가 아빠의 볼에 살짝 뽀뽀를 해준 순간이었다. 말 한마디 없었지만 그 짧은 행동은 강력한 울림을 남겼다. 스튜디오에 있던 어머니들은 하루의 손을 꼭 잡고 움직이는 장면, 아이의 옷매무새를 자연스럽게 정리해주는 모습은 보는 이들마저 미소 짓게 만들었다. 이날 방송의 하이라이트는 슬픔이 아닌 아버지가 되어 느끼는 벅찬 감정과 행복이 만들어낸 눈물이었다. 시청자들은 그 장면을 통해 배우 심형탁이 아닌 한 아이의 아버지로서의 진짜간 말을 잃었고 이내 눈시울을 붉혔다. 심형탁 역시 감정을 숨기지 못했다. 그는 고개를 돌린 채 조용히 눈물을 훔쳤다. 그거라는 가장 강력한 무기를 꺼내 들었다. 하루는 가족, 사랑, 세대 간의 연결이라는 보편적인 가치를 상징하는 존재였다. 바쁜 일상에 지친 모습을 마주하게 됐다. 하루의 등장이 방송 초반부터 높은 시청률로 이어진 이유는 분명했다. 자극적인 설정이나 과장된 연출 대신 미우새는 이날 진심이 아이를 키우는 부모에게는 깊은 공감을, 젊은 시청자에게는 가족의 의미를 다시금 떠올리게 했다. 시청자들은 하루의 순수한 미소와 아빠를 향한 애정 어린 행동을 통해 잠시나마 위로를 받았다. 이는 예능이 줄 수 있는 가장 이상적인 감정적 효과라 할 수 있다.